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휴가를 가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즐거운 또 휴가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제 우리 코스닥, 코스피 양시장 모두 급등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2분기 실적 향상 등의 이유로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효성중공업의 상한가와 DIT, 폴라리스 오피스 등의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다가오는 8월 5일 토요일 밤 9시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종목 발굴에 대한 아이디어와 차트 분석 그리고 관심 종목 등 주식 투자에 대한 자생력을 기르는 반입니다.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얼마 전 저의 유튜브 역사상 신고가 기록한 에코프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상승을, 이수페타시스는 하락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서 주목한 이때가 있었습니다. 과연 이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이때라고 하는 것은 지금이 역사상 신고가를 기록하는 시점이라고 하는 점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역사상 신고가를 기록한 후에 그 이후에도 주가가 2배, 3배 이상 상승했다면 당연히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필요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수페타시스, 레이크 머티리얼즈, 에코프로는 오히려 손해를 보신 분들이 많지 않다. 따라서 언제나 수익을 확정 지을 수도 있다. 그것은 오롯이 투자자 본인의 선택입니다. 정해진 답은 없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아시죠? 사실 여러분 주가가 텐배거가 된다 하더라도 개인 투자자들이 텐배거의 수익을 모두 챙길 확률은 저는 글쎄요 채 1%도 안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것은 각자의 익절 목표가 다르고 결과론을 보고 아쉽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무의미한 이야기를 왜 하는지, 또 그런 무의미한 생각을 왜 하는지, 당연히 복귀를 통해서 투자의 어떤 새로운 지표로 삼겠다, 그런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냥 막연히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봉상, 특히 52주 신고가만 하더라도 힘이 좋은데 오늘은 약 3년 156주 만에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 4개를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지금이 거의 156주 만에 신고가라고 하는 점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언급하는 종목들은 실적과 재무상태들이 좋은 종목들인데요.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면 좋을 종목들입니다. 스스로 책임질 수 없다면 주식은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오늘의 종목도 스스로 필터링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156주 만에 신고가 텐베거 도전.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한국무브넥스입니다. 뭐라고요? 한국무브넥스. 자, 이 종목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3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42.1%. 동사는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승용차용 H 샤프트류, 악셀류 및 상용차용 악셀 및 브레이크, 어셈블리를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 부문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또한 관과 관 사이를 결합할 때 쓰이는 프렌지를 생산하는 프렌지 사업 부문과 발전소 플랜트, 선박, 구조물 등에 쓰이는 부품을 생산하는 산업기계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해외 법인 또한 H 샤프트 및 엑셀을 가공 및 조립해서 현대, 기아, 해외 법인 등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한국무브넥스의 일봉입니다. 특히 보면 앞전 전고점 여기를 돌파하면서 156주 만에 신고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다만 이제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들도 잘 고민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가파르다면 한 번은 쉬자. 한국무브넥스. 156주 만에 신고가 텐베거 도전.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KT서브마린입니다. 뭐라고요? KT서브마린. 자, 이 회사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이유 있는 주가 상승, 남인식 애널, 깜짝 실적, 해저 전력 케이블, 모멘텀 입증, 김지산 애널, 2,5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57.8%. 동사는 해저통신, 전력 케이블 건설과 유지보수 사업, 해저 파이프라인 설치와 매설, 특수 케이블 설치와 유지보수, 탐사 등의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국내 해저 통신, 케이블 건설 시장에서는 동사가 독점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독점적. 좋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KT 서브마린의 주봉입니다. 어쨌거나 앞전 고점 사실상 156주 만에 신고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어찌 보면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간다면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KT서브마린. 156주 만에 신고가 텐베거 도전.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뭐라고요? 삼성엔지니어링. 자, 이 회사 최근 외국인의 순매수 좋습니다. 레벨업, 박세라 애널, 솟아오른 실적, 송유림 애널, 1억 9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6.7%. 동사는 전 세계 플랜트 시장에서 활발한 사업을 전개하는 글로벌 EPC, 즉 설계, 구매, 시공 전문 기업입니다. 산업 환경은 그룹 내 물량의 지속적인 발주가 이어지고 해외 수처리 및 바이오 시장의 성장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우수한 설계 역량과 경험을 활용, 기존 상세 설계에서 기본 설계로 value chain을 확장하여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미주, 동남아 등에서 저경쟁, 고수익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등 저개발 국가 중심으로 기초산업 플랜트 위주의 발주가 예상되고 있어 수요 확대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삼성 엔지니어링의 주봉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앞전 고점 156주 만에 신고가. 오히려 앞전 주식들보다는 좀 더 사부작 사부작, 예, 그러나 이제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라고 하는 점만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엔지니어링 156주 만에 신고가 텐베거 도전. 오늘 저의 마지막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현대코퍼레이션입니다. 뭐라고요? 현대코퍼레이션. 이 회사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여전히 견조한 수익성, 신동현 애널, 기대보다 좋은 상황의 연속 유재선 애널, 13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1.2%, 동사는 자동차, 철강, 화학 제품 및 플랜트 등의 제품을 수출하는 종합 상사입니다. 완성차 수요 증가에 영향을 받은 승용 부품 부문과 글로벌 물동량 회복으로 벙커링 매출이 크게 늘어난 석유화학 부문의 이익 증가세가 두드러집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현대코퍼레이션의 주봉입니다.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156주 만에 신고가 상당히 매력적이다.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 곧바로 갈 거냐 조정 눌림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들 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코퍼레이션. 여러분, 오늘 156주 만에 텐베거 도전 주식 top 4 어떻게 보셨습니까? 더불어서 어제 또한 저한테 커피를 보내주신 분들이 몇몇 분 계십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일봉상 신고가 또는 주봉상 신고가 또 역사상 신고가를 기록하는 종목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신고가를 기록하는 타이밍, 그때가 정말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서 수익이 났다면, 익절의 기준이 왔다면 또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